마지막 매치 좀 구도가 흥미롭긴 했거든요.
비하인드 스토리가 되게 많은 게 MCG가 영치킨인 줄 알고 제 카운터를 잘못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나 알았을 때 <laughs>
네. <laughs>
라이벌이다라고 지칭할 수 있는 팀.
네네.
저는 일단 기블리 보면은 좋아 죽거든요.
친정팀의 비수를 꼽겠다!
아, 그게 너무 행복.
아하.
저는 매드클랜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
PCS4 ASIA 지수 인사이트의 큰 지수 김지수입니다.
작은 지수, 심지수입니다.
PCS4 ASIA 성대한 첫 주차가 딱 끝났는데 아, 중국의 카이신 e스포츠가 3치킨을 먹으면서 첫 주차 2만 달러 가져갔습니다.
네. 그 분석을 굉장히 잘한 것 같은 카이신 e스포츠의 움직임이었었거든요. 굉장히 침착한 플레이가 좀 돋보였었던 카이신 e스포츠가 아니었나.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고 뭐 중국의 단독 질주만 이어졌던 건 아니었거든요. 두 마리의 치킨을 얻었던 기블리와 다나와 e스포츠 또 매드클랜 여러 팀들이 무너지지 않는다. 약간 근성 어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2주차의 반격의 서막이 올라갈 수 있다.
네.
그런 기대감을 좀 안게 했어요.
1주차가 굉장히 후끈후끈한 그런 열기 속에서 진행이 되면서 이 더위를 날려줄 수 있는 건 뭐다?
백숙이다.
닭백숙이다. 닭백숙 같은 남자들을 모셨습니다. 기블리의 렌바, 그리고 매드클랜의 대바 모셨습니다.
아하! 렌바, 렌바, 대바, 렌바, 대바. 아, 아이디가 참 좋아요, 부르기가.
첫 번째 그 1주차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두 선수잖아요. 어떠셨어요? 전체적으로 1주차?
형 먼저.
많이 굳어있다.
형 먼저, 아우 먼저 이렇게 하면서. 그럼 뭐 형 먼저 할까요?
형 먼저.
네.
일단 1주차 때 1일차 중국이 강세 가져가다 한국이 또 가져갔으니까 이제 쭉 이어서 한국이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
아, 좋아요.
네.
렌바는?
저희 <laughs> 1주차 뭐 아쉽게 2등 하긴 했는데 이제 그걸 더 동기부여해서 기세 타서 잘하지 않을까, 한국팀이 훨씬.
네. 하나만 얘기할게요. 손 위치는 이렇게 그냥 편하게 해도 돼요.
네.
<laughs> 계속 쪼물딱 쪼물딱 쪼물딱. <laughs> 아니 그러고 있어가지고 긴장 많이 했네.
네.
어떻게 보면 이제 1주차에서 기블리는 2위, 매드클랜은 5위로 마감을 하게 됐습니다.
실제로 1일차에서는 이제 한국 팀들이 좀 치킨을 못 먹는 그런 경향이 계속 이어지니까 약간 선수들 입장에서는 약간 당황스러울 수도 있었을 텐데 그때 분위기 어땠나요?
한국팀끼리도 많이 싸우고 해서 좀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치킨 룰이니까 이제 얼마든지 역전할 수 있어서 딱히 막 중국팀이 많이 먹고 있다 막 이렇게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오, 딱히 신경 쓰지 않았다. 아, 어쨌든 우리 1일차 마지막 치킨을 먹었으니까.
그러니까요.
네, 매드클랜은 못 먹었지만 기블리는 먹었으니까 약간 요런 느낌인가요?
<laughs> 아니, 그건 아닌데, 그래도 그냥 딱 다행히도 이제 한 팀이 막 몰아서 먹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다행이다 나 이런 생각하고 있어요.
예, 약간 요런 느낌인 것 같은데. 네. 네.
1일차 6매치에서 렌바 선수의 그 슈퍼 플레이가 나왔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또 준비했습니다. 그때 정말 긴박했던 상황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탔습니다 이거.
네, 썸머 입고 수류탄 뛰고 있습니다.
삼국지예요, 삼국지.
자, 과연 누가 살아남을까요?
와!
람보!
기블!
그대로 살아가. 람보 안 돼, 람보 안 돼, 람보 안 돼.
너무 중구난방인데요. 너무 중구난방이에요.
자, 위에서 하나 잡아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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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끌어내면 예, 샤워로 잡아.
집중. 끝까지 침착하게 한 대, 한 대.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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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
라스트.
아, 나 미친 줄 알았어.
넘겨주고.
자, 던져야 좀만 짧게 짧게 좀만 짧게 좀만 짧게 돌고 돌고 렘바 렘바 렘바.
4명 유지예요. 4명. 와! 렘바! 성광탄 먹였어요.
그 어떤 삼국지 구도에서 사실 4AM을 가리는 연막을 치고 나서 멀티서클 게임을 공략했다 다시 한번 4AM을 공략하려는 어떤 포커싱 이동이 유연하면서도 빠른 것 같았어요.
이제 팀원들이랑 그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이야기했던 거예요. 저도 MCG 이제 2명 눕혔을 때 이거 끝내도 되겠는데 라는 생각으로 이제 말 많이 했는데 4AM이 EJ 하니까 4AM부터 하자 막 이런 이야기가 많이 오갔어가지고 저쪽에 있는 사람들이 더 잘 알 테니까 이제 해봤는데 또 잘 흘러가더라고요. 형들 말했던 것처럼.
그래서 1일차 그 다섯 번째 매치까지는 중국 팀들의 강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었고 마지막 여섯 번째 매치에서 우리가 딱 먹으니까 됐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을 것 같은데.
맞아요.
네.
<laughs> 이거거든 하면서 이제 형들도 우리 치킨 한 번 먹으면 우승이다 하고 마지막 라운드 시작했거든요.
네.
네, 딱 치킨 먹으니까 1등으로 마무리해서 기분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1일차에 종합 1위로 딱 올라선 기블리였는데 그걸 보고 있던 대박. 2일차에서 시작하자마자 치킨을 먹었어요.
아. 가 벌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연막탄을 이용해서 한 점 뚫기 찍어 누르기 필요한데 키케!
오! 대박 기절이에요.
그 다음에
오! 두 팀이 기캐 기절시켰어요.
그런데 코너에 몰리긴 했거든요.
오!
이엔드!
이건까지 기절.
1대1 매드클랜 14kill인데
아!
자기가 꺼지거든요.
대리가 터지나요?
자기가 꺼지거.
네.
연막탄!
아!
매드클랜!
자책하고 있다가 그러니까 이게 네, 저 때문에 졌겠구나 자책하고 있다가 갑자기 치킨 먹어서 236의 기켄 선수가 보였어요.
저 때도 이제 아, 나 때문에 졌겠다 싶었는데 예. 예.
오픈각으로. 저걸 빨리 눕히고 하면은 우리가 유리하겠구나 싶어서 했는데 제가 역으로 0.1초 컷을 그냥 녹아버린 거예요, 제가.
그렇죠.
그래서 아, 나 때문에 이거 치킨각 놓쳤겠다 했는데 거기서 또 태평이 슈퍼 세이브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 치킨 먹기 바로 그 직전에 대바 선수가 렘바 선수를 눕혔던 장면이 있었습니다.
아, 네. 우리 팀원들이 다 집 쪽에 있어가지고 내가 변수 플레이 한번 해봐야겠다 하고 이제 담벼락엔 수류탄 안 날라오겠지 하고 이제 나가자마자 바로 수류탄 던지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때 이제 딱 기절로그 보고 어땠어요?
뻔하게 했다.
아! 네, 아이고 이거 너무 약해.
렘바가 워낙 그런 변수 플레이를 잘하다 보니까 혹시나 해서 했는데 역시나.
마지막 매치 좀 구도가 흥미롭긴 했거든요. 굉장히 좀 혼전 양상이었잖아요. 그때 만약에 치킨 뺏겼으면은 2위가 멀티서클 게이밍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되게 많은 게 MCG가 영치킨인 줄 알고 있어가지고 4명 다 이제 카운터를 잘못한 거예요.
그쵸? 예.
그래서 뭐 어떻게 하든 우리는 일단 2등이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laughs> 아무렇게나 해도 이제 자유롭게 좀 해보자 해서 시작한 건데 저희가 기아를 치러 갔잖아요.
<laughs> 네네.
경기 끝나고 그 양상을 보니까 저희가 생각해도 MCG를 먼저 하는 게 맞았는데 제가 마지막에 무리했잖아요.
그렇죠.
그 2대1 딱 져서 별 생각이 없었거든요. 이제 1대1이네 딱 이 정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끝나고 이제 그 MCG가 1치킨이었구나 알았을 때 <laughs> 와 이거 제가
정말 큰일 날 뻔했네.
그죠.
기아 그 중간을 아예 부시러 가길래 오 신박한 플레이다 하면서 오 잘한다 했는데 <laughs> 그냥 마음 편히 내려놓고 간 거였네요.
어쨌든 기블리에 가공할 만한 어떤 공격력을 엿볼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틀간 진행이 됐던 1주차 경기들이었습니다. 사실 카이신 e스포츠가 3치킨을 가져가면서 1주차 우승을 가져갔거든요.
카이신 e스포츠가 이번 PCS4 아시아를 지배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 팀인가?
잘하죠. 잘하는데
네, 잘하는데?
네.
아니 그러니까 <laughs> 지금 치킨 룰이다 보니까 카이신이 솔직히 말해서 먹기 힘든 판에 그 미라마 때 임팔라 앞에 구덩이에 카이신이 들어가 있었는데 원래 아프리카나 포에임이 그 카이신을 좀 견제해주거나 잡거나 이렇게 되는 포지션인데 아프리카는 또 236한테 가버리고 포에임 또 다나와한테 가버리더라고요.
네. 오, 그래도 아카데샤. 네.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운이 좋았다.
잘하기도 하고 운도 좋고.
잘하기도 한데 운도 따라줬다.
운이 좋았다. 그럼 렌바 선수는?
저도 다른 팀 중국에 강팀이 많으니까 그런 팀이 이제 성적 잘 나오고 할 줄 알았는데 되게 경기 보면은 잘했던 것 같아서 의식하게 되는 것 같아요. 원래는 이제 딱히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원래 기존에 스포트라이트를 받던 팀들이 사실 성적이 좀 저조했었거든요. 특히나 포에임 같은 경우는 치킨을 못 먹었어요. 킬 수가 73kill인데 치킨을 못 먹었기 때문에 상금권에 못 올라갔단 말이죠.
맞습니다. 그 에이스 포에버 선수가 킬을 굉장히 많이 올리면서 킬 랭킹 2위까지 치고 올라왔었는데 킬 랭킹 1위 렌바 선수가 한번 4AM 포에버 선수에게 어떤 한마디 해주신다면.
멋지십니다.
<laughs> 이거 어떤 느낌이야 이거?
내가 1등이니까 아직은 안 돼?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약간 요런 느낌 아닐까? 약간 멋지십니다.
아니, 아니, 그런 느낌 아니고 개인 킬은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예. <laughs> 약간 요런 느낌 아닐까? 예. 아,
팀 성적이 중요하니까.
그쵸. 치킨이 중요하니까.
그냥
1주차 경기를 모두 다 끝마친 상황에서 라이벌이다라고 좀 지칭할 수 있는 팀, 이런 팀들이 있을까요? 기블리의 라이벌은? 아, 쳐다보는데 매드클랜 쪽을?
일단 저는 제가 그전 팀이 친정팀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친정팀이다 보니까 기블리가 좀 그게 좀 라이브 저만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네.
저희 팀에. 저는 일단 기블리 보면은 좋아 죽거든요.
네네.
그냥 기블리 잡으면 진짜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아, 온다. 에? 친정팀의 비수를 꽂겠다.
아, 그게 너무 행복.
아, 기블리는.
와,
저희는 매드클랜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 <laughs> 아까 말했다시피 킬 포인트 되게 잘 쌓아가는 포에임 팀이 치킨까지 먹으면은 이제 기세 타서 막 걷잡을 수 없을 정도 잘할 것 같아요. 그치만
잠들어 있다. 그치만
저희 팀이 더 잘할 것 같아요.
요거 나올 줄 알았다.
기미포다 기미포.
그래.
기블리 밑에 4AM. 오케이. 네.
PCS4 1주차 경기를 지금 더 모두 끝마친 상황이었어요. 2주차 각오까지 함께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주차 아쉬웠던 거 잘 보완해서 꾸준히 이제 상금 누적 잘해서 이제 종합 우승하도록 잘 다듬어 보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저희도 아직 기회가 충분히 많으니까 열심히 해서 저희도 우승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지수 인사이트였죠?
그렇습니다. 카이신 e스포츠가 2만 달러의 상금을 획득한 가운데 PCS4 ASIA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들의 선전을 기원하면서 안녕!
여러분 안녕!